빠바라라라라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브릭텔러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최담백님의 피닉스인데요. 그동안 슈퍼그랑조랑 포-, 포세이돈을 리뷰를 했는데 이 피닉스만큼은 제가 구할 수 없어서 굉장히 상심이 심했고 막 구할 수 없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, 다행히도 이렇게 좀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어, 제품은 구할 수 없었으나 이렇게 부품을 구해서 복원해 볼 수 있게 됐는데요. 얼른 복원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짜라라. 네, 여러분 다 만들어 봤습니다. 피닉스를 만들면서 느낀 점이, 아, 색감이 정말 이쁘기 때문에 그랑조와 이제 포세이돈과는 좀 다른 멋이 느껴졌는데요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웠던 점이 뭐 최담백님의 인스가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제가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부품 동그라미 그 바람 모양 부품을 누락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<laughs> 저, 저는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뭐 저는 알, 뭔가 부족한 부분이 알고 있다 보니까 뭔가 그 부분 자꾸 눈에 밟혀서 이제 나중에 부품을 수급해서 좀 보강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이 피닉스를 좀 많이 좋아하는 이유가 다른 뭐 메카물 같은 경우는 무기가 주 무기가 칼이잖아요. 근데 피닉스는 뭔가 활로 해서 뭔가 뭐 굉장히 멋있었던, 그 당시 멋있었던 기억이 좀 있었습니다. 음. 뭐 만드는 면은 뭐 슈퍼그랑조나 막 그런 화이, 아, 어, 이게 포세이돈 같은 그런 거랑 비슷한데, 어, 피닉스가 조금 많이 헐거운 면이 좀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볼 조인트를 좀 보강을 해서 좀 잘 버텨주긴 하는데, 발목하고 이런 허벅지 관절 부분들이 볼 조인트에 하나만 의존하다 보니까 머리가 좀 많이 무거워서, 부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진 않은데, 머리가 무거워서 자꾸 이렇게 휘청휘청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세우는 데 있어서 좀 많이, 예, 좀 보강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음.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피닉스 제품은 뭔가 기존에 나와, 만화에 나왔던 피닉스와 굉장히 동일하죠. 이 가슴 부분 무늬도 그렇고 눈, 이게 머리 이마에, 이마와 이제 머리 헤드의 이제 조형물까지 굉장히 재현을 잘 해놨고, 이제 뭐 활 같은 무기 부분도 이렇게 천사 날개를 통해서 굉장히 디테일한 면을 좀 살렸습니다. 아, 뭔가 피닉스, 포세이돈, 슈퍼그랑지 모아서 굉장히 벅찬데 얼른 이렇게 세 개를 놓고 한꺼번에 전시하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오늘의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 피닉스 한번 만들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. 이상 브릭텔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